우리 민족의 위대한 영웅이신 조국근대의 기도인 박정희 대통령과 함께 오늘날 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이 나라를 부강한 나라로 만들었기 때문에 우리 자유대한민국은 영원할 것입니다. 원칙은 분명한 것입니다. 독재는 망하는 것이고 자유는 흥하는 것이 만고불변의 철칙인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오전 11시 서울 남부지검 직접 가서 문희상에 대해서 공직자윤리법 위반으로 고발장을 제출하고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된 이유는 황선과 신은미를 처벌해야 마땅한 대한민국의 사법부가 정상적인 기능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오세영 군이 나서서 행동으로 실천을 하는 그러한 일이 발생을 한 겁니다. 더욱이 저는 황선에게 묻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황선이 사건 다음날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지요. 학생이 무슨 잘못이 있겠느냐, 선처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아니면 사람이 한 입으로 두 말합니까? 자신들의 선처한다 그랬으면 오세영 군의 앞길이 구말리같이 창창한 우리 학생의 장래를 생각해서라도 선처를 해주는 아량을 베풀어야 되는데, 지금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니까 어린 학생의 그 우국충정에 대해서 너무 가혹하게 대하는 것 아니냐. 이것은 대한민국의 어른이 어른스럽지 못한 그러한 행동이다라고 저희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우리의 후손들도 깨끗하고 잘 사는 나라로 만들어줄 우리는 의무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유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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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통합진보당 해산을 위하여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 화이팅! 대한민국 만세! 예, 어르신들 모두 대구로 들어가.